이거 맛있으면은 시켜줄게. 유준아.
난 이거 10개.
안녕하세요. 오늘도 그림입니다. 이번에 저희 가족이 나트랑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혼자 여행을 갔을 때는 보통 촬영을 하면서 가게를 소개하고 맛집을 소개하고 좋은 곳을 소개하고 이랬었는데, 가족 여행이면서 다른 지인분들 가족이랑 같이 가다 보니까 제 촬영을 하면서 그 촬영으로 인해 가지고 다른 분들이 여행을 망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여행은 촬영 위주로 했고요. 음성 같은 경우는 갔다 와서 제가 같이 영상을 보면서 소개하는 그런 영상으로 편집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나트랑 여행 출발해 보겠습니다. 처음 저희가 찾아간 식당은 비엣꾸안이라는 식당인데, 여기가 요즘 블로그랑 인스타, 유튜브에 엄청 유명해요. 데코도 예쁘고 식당도 예뻐가지고 저희가 첫 번째 초이스로 선택한 여기 식당인데, 딱 들어갔을 때 느낌은 약간 이태리 양식 레스토랑? 이런 느낌이었어요. 베트남 식당이라기보다는 인테리어가 너무 예뻤거든요. 그리고 에어컨이 정말 빵빵했습니다.
여보 진짜 잘겠어. 여보 진짜 잘. 여보 나 핸드폰 줘.
이게 뭐야?
이게 반세오랑 램느엉 세트, 이게 시그니처. 이게 시그니처야. 그리고 알지? 젓가락 하늘에 떠 있는 메뉴.
나 누들.
파인애플.
유빈아, 유준아.
너무 많은데? 메뉴가?
요거.
아이, 모닝글로리 무조건 먹어야지. 키조개로?
이거. 오.
나 다 됐어. 아, 여기 써 있어.
뭐라고?
초유랑.
오, 그러네.
여기다 넣자. 라임 여기다 넣자.
오, 진짜네? 향이 되게 좋아.
향이 좋아. 누구야? 예준이?
자, 기본적으로 저희가 키조개 모닝글로리, 그 다음에 짜조모듬튀김, 치즈가리비, 게살볶음밥, 파인애플볶음밥,
치즈가리비.
아, no 소스.
그 다음에 시그니처 메뉴죠.
아, 오케이.
반세오 냄느엉 3단 메뉴를 시켰어요.
이걸 먹어, 이거.
그 다음에 하노이분짜랑 파인애플 볶음밥 나왔는데 개인적으로 다른 음식보다 하노이분짜 되게 맛있었는데 약간 단맛이 좀 강해가지고 이거는 호불호가 나뉠 것 같거든요.
부족하면 더 시켜줄게.
그래도 약간 고기 자체가 약간 떡갈비처럼 생겨가지고 아주 맛있더라고요.
부족하면 더 시켜줄게.
구아바, 구아바.
아이, 구아바 주스 못 참죠. 베트남 가시면 사탕수수 주스랑 구아바 주스는 꼭 드셔야 됩니다.
아, 맛있어.
진짜 맛있습니다.
튀김 먹을 사람. 새우랑 오징어.
치즈가리비, 치즈가리비.
이거 너무 맛있어.
제가 매 식당마다 요번에 가리비를 무조건 시켰거든요. 이 가리비 비교하는 이 먹는 후기를 한번 보셔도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오빠, 난 휴지 좀.
떨어뜨렸어? 이건 없어? 어? 이건 없어?
자, 애들한테 제일 맛있는 음식 뭐냐고 물어봤더니 사과 주스, 수박 주스.
이게 저희가 베트남 도착해서 첫 음식이잖아요. 근데 안토이라든지 뭐 유명한 몇 개 마담표라든지 이런 여러 군데를 먹어봤을 때 사실 아기자기하고 이쁜 식당은 맞는데 맛으로 표현하자면 저희는 사실 1% 정도 부족했다고 생각을 해요.
모닝글로리 진짜 좋아. 원래 약간 나는 그래서 지금
뭔가
근데 가리비는 사실 가리비 맛을 먹는 게 아니라
깊은 맛보다는 이게 사람마다 근데 맛의 관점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저희가 옳다는 건 아닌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까지 소개했던 음식점 중에서는 약간 그냥 이쁘고 아기자기하다 보니까 사진 찍긴 좋은데 맛으로는 조금 부족했다.
계란이 있다고 해서 안
그리고 저희가 두 번째 찾아간 식당이 바로 목식당. 목식당은 다낭에도 있고 나트랑에도 있는데 같은 주방장과 레시피를 공유해서 그런지 맛은 비슷했거든요. 근데 메뉴가 정말 많아요. 이게 대부분 다 한국 여행객들이다 보니까 한국말도 잘 돼 있는데 메뉴판이 거의 백과사전 그 정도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메뉴 많아가지고 우선은 그래도 다낭에서 먹어봤던 음식들을 몇 개를 알고 있어서 좀 시켜봤거든요. 근데 맛은 정말 다낭과 나트랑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crayfish랑 다금바리를 시켰는데 같이 내려가가지고 키로수 확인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 같은 경우 저렇게 들고 사진도 찍을 수 있거든요.
Crayfish.
근데 저희 아이들은 무섭다고 사진을 안 찍었습니다. 자, one pick이죠. 버터 갈릭 새우 다 까주세요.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데 무조건 시켜 드십시오. 그리고 저기 같이 나오는 바게트 빵이 있어요. 저희는 추가도 했는데 바게트 빵에다 저 소스 찍어 먹으면 진짜 저세상 맛입니다.
아, 내가 방금 먹고 맛없다 했더니.
아, 치즈가리비, 파기름 가리비랑 이 가리비 맛이 식당마다 다 가리비 맛은 똑같은데 그 소스가 다른 거거든요. 풍미가 다른 건데 개인적으로 정말 맛있습니다.
오징어, 오징어. 이거 뺄게. 안 먹을 거지, 매운탕. 헤이, 이거, 야오. 감사합니다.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
<laughs> 정말 뜨거웠어요. <laughs>
<laughs> 아, 뜨거.
먹으면 안 돼. 배불러.
이게 버터 갈릭 새우랑 칠리 소스 새우가 있는데 다들 버터 갈릭을 먼저 먹고 칠리 소스 새우가 나중에 나왔거든요.
와, 화가.
그러다 보니까 칠리 새우가 죽어요. <laughs> 버터 갈릭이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
야, 왜 새우 안 먹어? 요것을 맛을 모아버리니까 이게 확 죽어버리네.
당근이야.
<laughs> 맛있어?
아, 배고파요. <laughs> 자, 저희가 그 다음에 간 식당은 피자 포피스. 저번 영상에서 다낭 피자 포피스가 나왔었잖아요. 이번에 똑같은 아이들 때문에 피자 맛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데려간 곳인데, 여기는 오픈 키친이더라고요. 이렇게 시키면 항상 오셔가지고 치즈를 이쁘게 잘라가지고 피자 위에 분배를 해주세요.
한 조각씩 올려주는구나.
저희는 피자 하프로 해가지고 4판 정도 시켰고요. 각자 스파게티 하나씩 시켰습니다.
네.
판타지야?
너무 많이 시켰죠. 근데도 거의 다 먹었던 것 같아요. 라자냐도 시키고
얘는 안 먹겠다, 이제.
까르보나라도 시키고.
야, 걔 덮을게.
자, 제가 제 개인적으로 꼭 추천드리는 소아이 BBQ. 여기는 깜란 쪽에 있거든요. 깜란 시내 쪽에 있는데 나짱 시내 쪽은 먹을 게 많이 소개했는데 사실 깜란 쪽은 많이 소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찾아간 곳인데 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식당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시내.
분위기도 예쁘고 그리고 맛도 정말 괜찮았고요. 근데 꼭 모기 약은 가져가세요. 모기 정말 많습니다. 야외 식당이다 보니까 모기도 많고 고양이들도 많이 와가지고 밥 달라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약간 보사노바 스타일 너무 좋아.
와, 여기 국경일날 여기 베트남 온 사람들 장난 아니었던데?
자, 라스트 친구들 보세요.
다 놀았다며.
자, 다 앉아봐.
어?
유민아.
아무것도 못했다며.
네. 네, 우리 애들 저기 카페 발견했으니까 거기다 앉혀놓고.
아, 계란볶음밥. 여기는 모든 음식에 고수랑 향채가
당연하지.
계란볶음밥도 안 시켰는데?
세종이는 기본적으로 나오네.
올려서 나와요. 그러니까는 꼭 빼고 드세요. 못 드시는 분들은 빼고 드시고요.
이게 이름이 뭐야?
이거 이렇게 먹어보고 맛있으면 이거 시켜줄게.
계란볶음밥 정말 맛있고요.
혹시 소금 안 주냐고 한 번만 물어봐.
그 다음에 고기 같은 경우 이렇게 세트 메뉴로 있거든요. 이거를 다 구워서 줍니다. 직접 구울 수도 있는데 인원이 많으면 구워주냐고 물어보시면 그냥 차라리 구워달라고 하십시오. 화로가 너무 작아요.
여기도 맛집이었네.
그러니까 한두 분 오시면 굽는 재미가 있을 텐데 저희처럼 뭐 두 가족 단위 9명 이렇게 오시면 언제 굽고 막 이럴 수 없으니까
시켜줄게.
오케이, 한번 맛을 봤어.
차라리 구워달라고 하신 다음에 맛있게 드시기만 하시면 되십니다.
음식 다른 데 가서 먹을래. 나 분위기 좋은 데서 먹고 싶어서.
비치 쪽으로 간대.
우리도 가자.
나는 별로. 난 이번 여행에서 이 메뉴를 다 시켰어.
엄청 좋아하거든. 이거 맛있으면은 시켜줄게.
난 이거 10개도 먹겠다.
유준아.
와,
맛있다.
유준이 어때?
맛있다.
마늘 조개 볶음 정말 맛있습니다.
넘겨. 애들한테 넘겨.
내 넘겨.
유준아, 이거 진짜 맛있다.
넘겨.
이거 그래 넘길 거야.
이거 무조건 그냥 눈 감고 먹어봐.
저희 아들 같은 경우 조개를 아예 못 먹거든요.
이거 먹어? 안 맛있어. 먹어봐.
근데 베트남 와서
낙지 맛있어.
새우가 남을 것 같아.
가리비, 그다음에 마늘 조개 아주 환장하고 먹었습니다.
낙지 맛있어.
이제 지금부터는 식당이라기보다는 약간 간식들, 바나나 튀김이 유명하다고 해서 찾아갔는데 정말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예. 아, 그때그때 튀겨줘.
근데 큰 바나나가 없고 그 몽키 바나나 있잖아요.
바나나 튀김.
그 작은 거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너 갖다 줘야 되나?
근데 앞집에서는 파는 것 같았는데 원래 여기가 유명하다고 해서 갔는데 큰 바나나 튀김은 없고 되게 조그만 몽키 바나나 튀김만 있더라고요.
바나나? 아, 큰 바나나.
그래가지고 몽키 바나나 튀김으로만 시켜보고요.
아, 작은 바나나밖에 없다고?
그 다음에 바나나 튀김을 찾아 들고 콩카페를 찾아가가지고, 이 콩카페 가면은 코코넛 커피 잘 헷갈려 하는데 코코넛 스무디 커피 시키시면 되세요. 거기다 바나나 튀김 찍어가지고 먹었더니 와, 이거 진짜 꿀맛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미쉬 아이스크림, 여기도 나짱 시내에 있는데 이 아이스크림이 500원이에요, 한국 돈으로.
Thank you. 안.
근데 와, 정말 이 고급진 아이스크림 그런 맛입니다. 그 다음에 원래 65번 가게에 가가지고 많이 살라고 했는데 거기보다 괜찮은 과일 가게가 있어가지고 한국에서는 많이 못 먹는 과일들 많이 시켜가지고 숙소에서 먹었습니다. 자, <laughs> 개구리. 저희 개구리거든요. 근데 저희 일행 중에 막내 여자애가 있는데 저거를 징그러워서 안 먹다가 한 입 먹어보더니 와, 세상 모든 고기보다 맛있다고. 그 다음부터 며칠 내내 개구리 고기만 먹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자, 맛집, 이것보다 더 많은 맛집을 많이 가긴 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요즘 좀 많이 가는 곳만 저희가 추스려 가지고 영상으로 좀 찍어봤는데, 무조건 저희가 맛있다, 이게 옳다 이런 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입맛이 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한번 참고하시고 가보신 다음에 맛있으면 최고 여행이 아니겠습니까? 온 가족들 다 재미난 여행 하시고요. 다음에 나트랑 가게 되면 꼭 한 번씩 들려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